안녕하세요. 자연주의 반미주의자, 반미가 아니라 방미입니다. 빵미, 빵이에요, 빵. 미니입니다. 예, 저는 이제 쩌우독에서 <clears throat> 풍짱버스를 타고, 예, 이제 넘어가려고 껀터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8시 첫 차인데도 와, 사람 무지하게 북적북적이더라고요. 역시 어제, 예, 풍짱버스 뭐 차량 깔끔하고, 역시 어제 뭐 예약을 하려는데 예약 못 하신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뭐 요즘은 웹으로도 예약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인터넷 쪽에 좀 약해가지고, 예, 그렇게 예약을 하는 걸 좀 그런 것보다는 역시 몸으로 박치기 해가지고서는, 예, 몸통 박치기로 예약을 하는 게 편해서 직접 와서 예약을 했고요. 풍짱버스 뭐 더 이상 말할 것도 없는 것 같아요. 뭐 원체 유명해가지고 제가 베트남에서 뭐 어디로 이동해야 된다, 뭐 호치민 이동하고 싶다, 뭐 껀터 이동하고 싶다라고 하니까 다들 얘기하는 게 일단 풍짱버스더라고요. 일단 풍짱버스를 타기로 했는데, 여기입니다. 여기는 뭐 더 말할 것도 없이 요 어저께가 아니구나. 내가 영상을 어저께 만들었지. 자, 쩌우독 보트 선착장에서 이제 위로 쭉 올라오다 보면은 커다란 호텔 하나 있고요. 그 호텔에서, 예, 왼쪽으로 살짝 꺾다 보면은 큰 길 따라 가다 보면은 커다란 공원이 하나 나오고요. 요 공원에 웬 사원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여기도 한번 볼만해요. 그리고 요 공원 앞에 바로 앞에 우리의 풍짱버스 타는 곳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예, 요쪽은, 예, 시장입니다. 야시장이고요. 골목시장도 있어가지고 꽤 볼만해요. 여기도. 여기 골목시장은 근데 야간에 볼 거 없고, 요쪽은 이제 일렉트릭 마트, 우리나라 치면은 뭐 하이마트나 약간 그런 느낌 나요. 자, 요런 그런 느낌 나는 데고, 요 가운데 쪽에 풍짱버스를 탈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예, 사실 제가 지금 여기가 <laughs> 어디냐, 이게, 예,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여가지고 좀 빨리 하는 중인데, 빨리 하는 도중에 지금 영상이 하도 밀려가지고, 예, 영상 만들어 놓고 녹음을 안 해놔가지고 지금 녹음하는 중에 좀 약간 좀 시끄럽고요. 자, 일단은 요 공원에서, 예, 걸어서 10걸음도 안 돼갖고 풍짱버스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주변에다가 호텔을 잡으시면은 아마 풍짱버스를 타는데 훨씬 더 쉬우실 거예요. 자, 저는 지금 이제 풍짱버스를 타고 쩌우독에서 출발을 하고요. 쩌우독에서 풍짱버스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이렇게 있죠. 버스터미널 아마 풍짱버스라고 치시면은 이제 북쪽에 하나 나오시고 남쪽에 하나 나오실 텐데, 북쪽에서 시작해서 남쪽, 예, 여기입니다. 요 지도상의 남쪽, 요쪽으로 거쳐가지고 지나가고요. 여기 또 괜찮은 이제 휴게소. 제가 또 놀란 게 여기 휴게소마다 다 풍짱버스 간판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역시 풍짱버스가 멈추는 곳은 이 풍짱버스가, 예, 제대로 알을 박아놓은 것 같습니다. 안에는 뭐, 예, 그냥 평범한 그냥, 예, 식당 같은 거고요. 이거 휴식 시간 어떻게 되냐? 저쪽에 이제 기사님 식사하고 있는데, 기사님이 식사가 끝나는 시간이 휴식 시간이 끝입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혹시 식사를 하시거나 기다리실 분들 있으시면은 기사님 옆에 나오고 그 근처에서, 예, 기다리다가 버스 타시면 되고요. 제가 여기 좀 놀랐던 게, 뭐 여기서 이제 예, 진짜 어딜 가든지 풍짱버스가 보이더라고. 길을 가다가도 풍짱버스가 보이고, 버스 타다가도 풍짱버스가 보이고, 풍짱버스 너무 많아가지고, 아, 역시 역시 베트남 남쪽에서 이동하기에는 풍짱버스만 한 게 없구나 라는 거를 제가 또 한번 실감했고요. 사실은 그것보다는, 야, 제가 여기서 보통 방미를 먹으면 한 1,000원 정도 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계란을 넣는데 계란 넣은 방미를, 예, 1,500원, 대충 1,500원인가? 예, 대충 1,500원쯤 되는 그 계란 넣는 방미랑 해가지고서는 고기랑 해서 넣어갖고 주시더라고요. 맛은 너무 괜찮았어요. 제가 이게 맛있어가지고 보시면은 그 로스트? 로스트 말고 소고기 말고 소고기를 시키려고 그랬는데 소고기는 또 없대요. 그래가지고 포크가 뭐 돼지고기 맞겠죠? 예, 포크를 또 하나 시켜가지고 두 개를 사갖고 먹었는데, 아, 만족스러웠습니다. 요거 계란 이렇게 넣어서 먹으니까 무엇보다도 가격이 착해요. 500원 싼 것 같은데, 예, 굉장히 안정적인 맛이고요. 그 500원의 차이가 느껴지는 감성적인 맛이 너무 좋았어요. 아, 요거 이제 기다리다가 이제 먹고 이제 슬슬 이제 좌우 보니까는 이제 기사님이 슬슬 식사를 끝내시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되냐, 이제 같이 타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기사님 제가 빨리 일어나려고 하면 기사님이 그냥, 아, 손을 저으시면서, 아, 대충 먹고 타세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저는 이제 도착한, 예, 껀터에 있는, 예, 풍짱버스 버스터미널입니다. 제가 껀터에서 버스터미널을 검색했는데 여기랑 위에 하나 나오긴 하는데 위에는 제가 사진을 보면 너무 작고 여기는 그냥 풍짱버스 터미널인 것 같아요. 뭐 이거를 굳이 버스터미널로 할 게 있나? 여긴 제가 보기에는 그냥 오로지 풍짱버스. 자, 여기 내리시면은 이제 택시기사들이 오는데 가격을 부르는데, 와, 이거는 뭐랄까 합의가 안 되는 가격이에요. 뭔가 딜이 안 되는 가격이고, 택시기사 따라와 보시는 분은 이 풍짱 간판 이렇게 보이시죠? 이거 손가락을 가리키세요. 그러면은 안 건듭니다. 요 풍짱버스를 난 탈 것이다, 혹은 요걸로 여기 서비스를 이용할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예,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예, 이렇게 편안하게 쉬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제가 또 놀라웠던 게, 풍짱버스에 들어보니까는 제가 게스트하우스에 들었을 때 그 무료 샌딩, 뭐 시티 샌딩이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제가 여기 저 왼쪽 살짝 지금 왼쪽 넘어갔죠. 저기 이제 리셉션 센터에서 가가지고 뭐 city sending please라고 하니까는 웬 번호가 칠해진 숟가락을 하나 주더라고요. 그 숟가락을 주면 따라가니까는 버스 기사들이, 아, 이 숟가락 딱 보더니, 아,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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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하더니, 아, 요거 딱 가리키더라고요. 그래서 다 가리키면서 여기 앞에 있는 기사님한테 제가 그 숟가락을 넘겨주니까는, 아, 여기, 아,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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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 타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제가 혹시나 몰라서 이제 구글 지도를 한번 보여주니까는, 아, ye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충 제가 보기에는 본 것 같지도 않아요. 뭐, 예, 대충 보더니, 예, 여기쯤이라고 하시더니 확실히 아까 가면서, 아, 여기쯤이냐 여기냐 여기냐라고 물어보시는 거 보니까는 제대로 안 본 게 맞고요. 자, 이렇게 저는 이렇게 풍짱버스 샌딩 서비스를 타고 편하고 안전하게 호텔까지 도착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감사합니다.